경남 지역의 아파트 관리 비리가 여전해 경상남도가 지난해 42곳을 감사한 결과 300여 건이 적발됐습니다. 경남의 학교 무상급식 문제가 4.13 총선 쟁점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홍 지사의 공세에 야당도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빚독촉을 하던 채권자를 잔인하게 살해한 20대를 피해자의 지인들이 추궁해 자백을 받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춘천, 대전과는 달리 경남 최대 성매매 집결지는 폐쇄가 이루어지지 않아 창원시의 의지 부족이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경남 지역의 아파트 관리 비리가 무더기로 드러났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해 1년 동안 아파트 단지 42곳을 감사해 부정사례 300여 건을 적발했습니다. 보도에 김현수 기자입니다.
경상남도 감사반 직원들이 창원의 한 아파트 단지 관리사무소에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관리비 지출 내역 등을 꼼꼼히 뒤져가며 부당 사용 행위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상남도 감사 결과 진주의 한 아파트에서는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이 관리비 통장의 체크카드를 직접 발급받아 관리했고 아파트 공사는 지인에게 맡겼습니다. 김해의 한 아파트에서는 놀이터 교체 공사를 하면서 입찰을 담합하기 위해 서류를 위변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창원의 한 아파트에서는 8억 원대 승강기 공사를 하면서 특정 업체가 전체를 낙찰받도록 입찰 특혜 의혹이 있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해 아파트 단지 42곳에 대해 감사를 벌여 부정사례 300여 건을 적발해 한 건은 고발, 12건은 수사 의뢰, 12억 여 원은 회수 조치했습니다.
감사 결과는 언론과 도 홈페이지에 공개하여 아직 감사를 받지 않은 타 공동주택에서도 단지 관리 운영에 긴장감을 가지고 투명성을 제고할 수 있도록.
경상남도의 아파트 단지 가운데 관리비 감사 대상은 모두 929곳. 지난 2년 동안 전체 대상의 7% 정도만 감사가 이뤄졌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도 40여 개 아파트 단지에 대해 상시 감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
학교 무상급식 문제가 4.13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홍준표 경남지사가 박종훈 교육감에 대한 공세에 나선 가운데 야당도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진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홍준표 경남지사가 무상급식 문제를 놓고 이틀 연속 박종훈 교육감을 향해 강도 높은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홍 지사는 박 교육감이 이번 총선에서 급식 혼란 책임을 경상남도에 뒤집어 씌우려 하고 있다고 말한 데 이어 경상남도 공보관을 통해 박 교육감에게 경남형 학교급식 시행 약속을 빨리 지킬 것을 공개 촉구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도의 지원 없이 경남형 학교 급식을 실시하겠다고 도민 앞에 천명한 그 약속을 지켜주기 바란다.
이에 대해 경남도 교육청은 보도자료를 내고 반박했습니다. 박종훈 교육감은 홍 지사의 주장은 교육감 주민소환 허위 서명과 관련된 위기 국면을 벗어나려는 물타기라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국회 차원의 철저한 진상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사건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배후 세력까지 철저히 밝혀내야만 한다. 또한 국회가 이 엄중한 사건에 대해 진상조사에 착수할 것을 요청하며.
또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은 허위 서명 수사에 대해 국회 안전행정위원회에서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고 말했습니다. 무상급식 문제와 주민소환 허위 서명부 논란이 이번 총선 경남의 최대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의 득표 전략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진정은입니다.
경상남도가 내일부터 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지는 4월 13일까지 공명선거 지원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상황실은 각 시군의 선거 사무와 공직기강 감찰활동, 선거 관련 사건 사고 처리 등을 지원합니다. 기존 선거구를 기준으로 경남에서는 국회의원 16곳과 김해시장, 거창군수 재선거, 지방의원 재보궐선거 등 23곳에서 선거가 치러집니다. 빚 독촉을 하던 채권자를 살해한 20대가 붙잡혔습니다. 범인을 잡은 사람은 경찰이 아닌 피해자의 후배들인데요. 범인을 추궁해 자백을 받고 시체 유기 현장까지 확인했습니다. 이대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관방을 나와 주위를 두리번거리던 한 남성. 잠시 뒤 여행용 가방을 끌고 서둘러 빠져나갑니다. 이 남성은 부동산 중개 보조일을 하던 28살 김모 씨. 김 씨는 지난 14일 부동산 투자금 명목으로 빌려준 2억 원을 내놓으라는 채권자 34살 김모 씨를 부산으로 유인해 살해했습니다.
예, 좀 심했습니다. 위협을 많이 받았어요.
채권자를 살해한 김 씨는 시신을 훼손해 여행용 가방에 담아 경남 창원으로 와서는 중고차 사이트에서 구매한 대포 차량에 옮겨 실었습니다. 이후 피해자는 인적이 드문 시외곽 노상 주차장에 대포 차량을 그대로 버려놓고 달아났습니다.
김 씨의 범행은 피해자 후배들에게 나흘 만에 꼬리가 잡혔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채권 채무 관계를 전해들은 후배 3명이 용의자 김 씨를 찾아내 범행을 자백받은 겁니다. 시신 유기 장소까지 확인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캐리어, 주차장, CCTV. 누가 봐도 범행에 간 그런 계획이라는 걸 딱 그를 봤을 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보는 순간 걔가 떨었어요.
경찰은 김 씨를 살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시신 처리를 도운 30대 여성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단입니다.
경남 최대 성매매 집결지를 폐쇄하기로 한 정책이 3년 만에 없던 일이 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창원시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호소하지만 다른 지자체를 둘러보면 성공 사례들이 많습니다. 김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60년 넘게 성업했던 춘천의 성매매 집결지입니다. 지난 2012년 춘천시가 집결지 정비계획을 수립한 뒤 업소가 자진 폐쇄할 때마다 건물을 한 채씩 사들였습니다. 1년 반 만에 모든 업소가 문을 닫았고 공영 주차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분들의 자활 지원을 위해서 춘천시에서 자체적으로 조례를 제정했고 지속적으로 상담한 결과 이분들이 자진 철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60여 개 업소가 영업했던 대전의 성매매 집결지는 행정기관의 정비 추진과 경찰의 집중 단속을 통해 1년 만에 모든 업소가 문을 닫았습니다. 불법 성매매로 얼룩졌던 대전 시내 또 다른 집결지는 도시재생사업을 거쳐 지역 명소인 행복길로 조성됐습니다. 하지만 경남 최대 규모 성매매 집결지는 폐쇄 추진 3년이 다 되어가도록 여전히 성업 중입니다. 지난 3년 동안 창원시가 추진한 건 두 차례의 용역이 전부. 추진 2년 만인 지난해 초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전담반이 결성됐지만 실무회의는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성공 사례 발굴이나 사업비 확보를 위한 창원시와 경남도 간 업무 협의도 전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전국의 집결지를 폐쇄하기 위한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 그 움직임들이 있고 실제로 폐쇄된 지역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그런 지역에 벤치마킹을 간다든지.
불법 성매매를 근절하겠다는 의지가 창원시에 있는지 의문이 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
치매 노인 실종 예방을 위해 위치 추적기 보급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창에서는 지적장애인의 실종 사건에 대해서도 위치 추적기 보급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송금한 기자입니다.
지난해 5월 집을 나간 뒤 4시간 만에 야산에서 발견된 80살 형봉순 할머니. 치매 진단을 받은 어머니가 혹시나 또 길을 잃지 않을까 늘 불안하던 딸 문경숙 씨는 최근 걱정을 조금 덜었습니다. 목걸이 형태의 위치 추적기를 쓰면서 실시간 위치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걸 있잖아. 이지 추적기 요걸 딱 계속 차고 있어야 돼. 알았지?
지난해 65세 이상 치매 환자 50명에게 위치 추적기를 무료로 보급한 거창에서는 지적 장애인까지 지원 대상을 늘립니다.
장애인 실종 신고가 총 6건이 접수됐습니다. 가족들 모두 위치 추적기를 보급을 요청했고 또 경찰 입장에서는 실종 예방 차원에서.
지적 장애인과 실종 신고가 됐던 사람이 우선 지원 대상. 긴급 전화 기능이 추가된 시계형 보급기 교체 사업과 함께 60세 이상 치매 환자까지로 지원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점차적으로 노인 인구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 군에서도 거기에 발맞춰서 이제 60세로 완화해서 GPS 배회 감지기를 좀 더 확대 보급할.
위치 추적기 보급으로 지난해 치매 노인 실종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 거창군. 장애인 실종 예방에도 위치 추적기 보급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
다음은 희망 2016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창원상공회의소 300만 원, 의령 주식회사 수협사료 임직원들이 200만 원, 신용술 세무사께서 200만 원, KBS 창원 노래교실 가수 박주용 님이 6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새창원 여성팔각회 최향자 회장과 회원분들이 50만 원, 주식회사 동승 김도연 대표이사와 임직원들이 46만 490원, 고성군 회화면 치명마을 주민들이 35만 원, 가포 지중회에서 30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거창읍 김천리 제1경로당 이승영 회장과 회원, 함안군 칠원읍 학동경로당 회원, 군북면 오곡마을 주민, 창원 누림 동안클리닉 의원 곽세연 이사장이 각각 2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오늘 오후 3시쯤 창원시 대원동 시티세븐 쇼핑몰에서 강풍에 건물 내부 장식 타일이 떨어지며 입구 천장 유리벽이 부서졌습니다. 이 사고로 길을 가던 42살 이모 씨가 떨어진 타일 조각과 유리 조각 등에 맞아 이마가 4cm가량 찢어지는 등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진해경찰서는 초등학생 자녀를 82일 동안 학교에 보내지 않은 혐의로 39살 이모 씨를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 씨는 초등학교 1학년인 자신의 아이를 지난해 4월부터 모두 82일 동안 학교에 보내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씨는 새벽까지 일을 해 아침에 아이를 챙겨 보낼 여유가 안 됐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실시한 도시첨단산업단지 공모에 김해 지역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경상남도는 국토부가 지난해 7월부터 수요 조사를 해 전국에서 10개 지역이 신청한 도시첨단산업단지 공모에 김해와 천안, 청주와 함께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김해 도시첨단산업단지는 1,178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35만 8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됩니다.
지난해 11월까지 집계된 경남 지역 누계 부도 금액은 538억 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경남본부에 따르면 부도금액 538억여 원 가운데 창원시가 231억 원으로 43%를 차지해 가장 컸고 김해시가 107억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부도율은 함안 지역이 1.2%로 가장 높았으며 부도금액이 가장 큰 창원시는 0.19%로 여섯 번째를 기록했습니다. 진주경찰서는 출소 이틀 만에 영세상인을 때리고 상습적으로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43살 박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상습 폭행 혐의로 복역한 뒤 출소한 박 씨는 지난 11일 진주시의 포장마차에서 소란을 피우고 다음 날에도 인근 가게에서 업무를 방해하고 주인을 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천경찰서가 지난해 사천시 관내에서 발생한 뺑소니 사고에 대해 검거율 100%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천경찰서는 지난해 10월 사천시 사남면 보행자 뺑소니 사망사고 피의자를 검거하는 등 지난해 44건의 뺑소니 피의자를 모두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가 최근 늘어나고 있는 반려동물의 장묘시설을 조성할 계획을 세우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합니다. 창원시는 반려동물 장묘시설로 지난해부터 가동이 중단된 진해 화장장을 활용하는 방안과 진동 창원 공원묘원 등을 검토하고 있고 시민의 의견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려동물이 죽으면 생활쓰레기 봉투에 폐기되면서 악취 민원과 질병을 옮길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